법인 사업자로 돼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법인 사업자가 더 위험해요. 보통 3, 6, 9, 12 세 달마다 할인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그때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비싼 게 사실상 좋은 건 줄 아는데 비싸다고 다 좋지는 않습니다. 오늘은 헬스장 등록을 그냥 하면 호갱되는 이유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월말이 최적인가요?
헬스장 등록을 월말에 하는 게 가장 싸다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사실상 헬스장 비용, PT 비용에서 차이가 많이 납니다. 왜냐하면 트레이너든 헬스장이든 1일부터 30일까지 월말 정산을 하기 때문에 선생님들에 대한 PT 비용이 왔다 갔다 하는 것이지 헬스장 비용 가지고 왔다 갔다 하진 않습니다. 근데 내가 만약 PT를 등록을 고려하고 계시다면 월말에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전화 상담이랑 직접 방문이랑 어떤 게 더 낫나요?
전화 상담이랑 직접 방문 중엔 직접 방문을 많이 추천드려요. 기구도 센터의 전체적인 분위기도 살펴볼 수 있기 때문에 추천드립니다. 흥정하는 것 자체도 직접 방문이 훨씬 유리합니다. 저는 항상 단기간권을 추천드리고 다녀보시고 장기간 회원권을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걸 아시나요?
헬스장은 보통 연말에 가거나 연초에 가는 게 가장 저렴하고 보통 3, 6, 9, 12 세 달마다 할인 이벤트를 하기 때문에 그때 등록하시는 게 좋습니다. 단체 등록을 하게 되면 할인이 많이 들어가긴 합니다. 그래서 어차피 하시려면 단체로 하시는 게 좋은데 단체로 하시게 되면 끝나고 꼭 뭘 다 같이 먹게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혼자 운동하시는 걸 많이 추천드립니다. 당근마켓이나 이런 곳에 양도권은 추천을 많이 합니다. 요새 보면 PT 등록권도 같이 팔더라고요. 그렇게 하시면 저렴하게 배울 수 있는 기회가 아닌가 싶습니다.
일일 입장권 같은 걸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사실상 요새 1일 입장권이 2, 3만 원씩 해요. 근데 3개월 회원권이 보통 15만 원에서 20만 원 정도 하니까 3개월 회원권을 추천드리고, 그리고 요새 보면 1일 입장권을 빼주고 헬스 기간으로 등록해주는 경우도 많아요.
본인이 헬스장을 등록한다면은 좋은 헬스장이랑
제가 헬스장을 등록한다면 기구에 대한 투자나 뭐 에어컨 이런 걸 안 아끼는 헬스장이 좋은 헬스장이고요. 여름에 에어컨도 안 트는 헬스장은 비추천합니다. 보통 수입 기구들이 더 좋기 때문에 수입 기구들이 많은 곳을 가면 손해보진 않을 겁니다. 요새 한국 피트니스 문화가 발전함에 따라서 더 많이 들어오더라고요. 이제 비싼 게 사실상 좋은 건 줄 아는데 비싸다고 다 좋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운동하는 기구에 좋은 가죽을 씌웠다고 해서 운동이 더 잘 되진 않거든요. 헬스장 고를 때 지점이 많은 곳이 좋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지점이 많을수록 수업에 대한 퀄리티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요. 관리가 소홀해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 곳보다는 잘 관리되고 있는 센터를 다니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사람들이 생각하기에 사업자가 하나인 줄 알고 계시잖아요. 사실상 직원들 사업자거든요. 그리고 법인 사업자로 돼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데 법인 사업자가 더 위험해요. 사업이 망했을 때 그 사업자분의 재산을 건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안 그러는 경우도 있겠지만 일부러 법인 사업자를 사서 사업을 시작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회원권을 시설 자체가 폐업했을 때 소비자들은 받을 방법이 없어요. 근데 개인 사업자들은 자기 재산까지 영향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깔끔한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어떻게 판단해야 될까요?
헬스장 가격대가 비싼 건지 안 비싼 건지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은 따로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에 다른 센터들을 봤을 때 3개월 기준으로 한 7만 원에서 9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6개월 정도 봤을 때 5만 원에서 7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고, 1년 했을 때 한 4만 원에서 6만 원 정도 형성되어 있는 것 같아요. 그 중에서 어차피 한 달로 치면 몇천 원 차이니까 집에서 가장 가깝고 그나마 시설 좋은 곳으로 가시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초보 같은 경우에는 PT를 꼭 받는 걸 추천드리지만 요새 댓글을 살펴보면 유튜브보다 못한 트레이너들이 많다고 유튜브 보고 하는 게 더 이익이지 않냐 이런 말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 말도 맞습니다. 근데 제대로 된 트레이너한테 처음에 잘 배워 놓으시면 그게 내 재산이 되기 때문에 처음부터 가서 PT 등록을 하지 마시고 센터에서 여러 선생님들 수업하는 걸 한번 운동하면서 살펴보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을 컨택해서 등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좋은 트레이너를 고르는 방법은 첫 번째, 자격증은 기본적으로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대회 경험이 있는 선생님들을 추천합니다. 세 번째는 트레이닝의 경험이 많은 선생님들한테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자격증 같은 경우에는 요새 센터들이 많이 생기다 보니 없는 경우도 많더라고요. 그래서 기본적으로 자격증이 있는 선생님들을 추천하고요. 트레이닝 경력이 많으신 분들한테 배워야 되는 이유는 회원분들마다 뼈의 구조나 아픈 곳이 다 틀리고 그런 경험들이 많은 선생님들은 내 머릿속에 데이터가 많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선생님들한테 배우는 걸 추천드립니다.
꼭 피해야 되는 트레이너도 있을까요?
꼭 피해야 되는 트레이너는 처음 PT 받는데 스쿼트나 뭐 데드리프트나 이런 말도 안 되는 동작들을 시킬 때 그런 트레이너는 피하는 게 좋고요. 과한 무게를 들게 하는 트레이너는 피하는 게 좋습니다.
등록 상담은 보통 언제 받아야 될까요?
헬스 이용권 상담 같은 경우에는 헬스장을 다녀보시고 어느 정도 헬스장이 적응됐을 때 PT 이용권 상담을 받으면 좋은데, 웬만하면 지점 관리자한테 수업을 받는 게 가장 좋습니다. 헬스 이용권 같은 경우에는 연말이 제일 저렴하고요. PT 등록권 같은 경우에는 월 말이 가장 저렴합니다. 협상할 때 단체로 가면 아무래도 할인이 더 많이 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묶음 상품은 실질적으로 저렴하진 않습니다. 그냥 말 장난이고요. 원래 그 가격이 정해져 있는데 그걸 나눠서 더 받을 뿐이에요. 가장 낮은 가격을 써놓고 실질적으로 가면 운동복 플러스 사물함 플러스 하면서 돈을 더 받게 되어 있는 그게 원래 정상 가격입니다. 그래서 그 가격을 보고 가셨으면 저는 굳이 추가하고 사용하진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가격보다는 내 몸이 건강해지고 오래 운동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건강해지려고 가는 게 헬스장이니 마음 상해서 오지 마시고 오늘 알려드린 전략만 잘 숙지해서 좋은 센터와 좋은 트레이너를 찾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이선생이었습니다.